아멘 하시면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아멘. 함께 읽은 구절들은 마지막 권면과 인사의 말씀들입니다. 그러니까 편지를 쓰면서 마지막에 권면하고 축복하며 인사하는 부분입니다. 짧지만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한 가지 단어가 있어요. 그것은 은혜라는 말입니다. 은혜. 은혜는 무엇인가? 값없이 주어지는 것, 즉 대가 없이 주는 선물을 가리킵니다. 우리 이렇게 읽겠습니다. 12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은혜에 굳게 서라. 이 말씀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은혜에 굳게 서라. 정확히 번역하면 은혜를 바라보고 서 있으라. 또 은혜 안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은혜 안에 머물러 있어라 라는 뜻입니다. 영어 전치사를 쓰면 toward, 은혜를 향하여 바라보고, 또 into, 은혜 안으로 가까이로 가라. 그리고 in, 은혜 안에 계속 머물러 있어라. 이게 바로 우리가 읽은 은혜에 굳게 서라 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선포합니다. 여러분이 은혜에 굳게 서 있는 인생이 되길 저는 선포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크리스찬의 삶의 시작도 은혜요, 진행도 은혜요, 마침도 은혜입니다. 예수 사건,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일어난 모든 사건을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 요한복음 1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예수님 안에서 일어나고 예수님 때문에 일어나고 예수님과 함께 일어난 모든 예수 사건의 핵심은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 또 그 다음에 은혜, 또 그 다음에 은혜, 또 그 다음에 은혜이죠. 은혜 위에 굳게 서라. 저는 이 말씀에 집중해서 오늘 메시지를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면 이 은혜에 굳게 서라 라고 말합니다. 이 은혜는 어떤 은혜인가? 베드로전서 1장부터 계속해서 말씀해 온 은혜를 가리킵니다.
그럼 우리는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서 어떤 은혜를 말씀하셨는가 살펴볼 것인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읽은 이 마지막 인사말 속에 지금까지 나와 있던 은혜의 핵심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진심이 꾹꾹 담겨 있는 이 권면과 인사말에 은혜의 핵심이 들어가 있는 거죠. 우리 13절 14절 함께 크게 읽겠습니다. 13절 14절 시작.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마지막 인사말이 이 말씀 속에는 아주 중요한 단어와 표현들이 들어있습니다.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택하심이란 단어, 두 번째는 사랑의 입맞춤이란 표현, 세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 라는 말입니다. 네 번째는 평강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은혜의 사건들을 말하는 네 가지 단어와 표현들이고, 베드로전서 1장부터 지금까지 계속 나왔던 것을 요약하는 중요한 네 가지 표현과 단어들입니다. 택하심, 사랑의 입맞춤, 그리스도 안에 평강. 저는 구체적으로 이 표현들을 따라서 네 가지로 나누어서 선포하겠습니다. 첫째는 택하심을 받은 것이 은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택하심을 중간 생략하고 받은, 그리고 조금 떨어져서 교회. 선택을 받은 게 은혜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 만났다는 이 자체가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예수님 믿은 것이 은혜입니다. 베드로전서를 다시 읽어보았는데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습니다. 예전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이 은혜를 늘 생각하고 바라보고 그 은혜 안에 들어가서 그 은혜의 토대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서 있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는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이 사실 자체가 인생 최고의 감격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어떨 때는 당신이 제대로 잘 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도 별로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말씀을 잘 읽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뚜렷하게 헌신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이 취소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의 자녀로 태어나면 그때부터 끝까지 자녀입니다. 제대로 좀 살 때는 자녀이고 제대로 살지 못할 때는 자녀가 아닙니까? 아닙니다. 제대로 살지 못할 때도 자녀이고 제대로 살 때도 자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당신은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기도하지 못하고 말씀 읽지 못하고 예배에 소홀히 할 때도 있지만, 대단한 봉사와 헌신을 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잊지 않으십니다. 떠나지도 않습니다. 택하심을 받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 사실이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원의 확실성은 나에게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의 신실함에 있습니다. 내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기 때문에 선택에 변경이 없다는 거예요. 이 토대 위에 굳게 서라. 이거 흔들리면 안 됩니다. 내가 조금 부족할 때에 내가 선택을 받았는가, 내가 구원을 받았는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내가 이래도 이래도 예수님의 제자인가, 흔들리면 안 됩니다. 베드로는 사도는 마지막 권면과 인사말을 할 때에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하며 첫 번째 단어를 택하심, 택함받고 구원받았다는 사실, 이 토대 위에, 이 은혜 위에 굳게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은혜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사랑의 입맞춤이라는 것은 사랑의 키스예요. 그 나라 사람들이 그 당시에 하던 인사법입니다. 우리는 악수하죠. 때때로 고개를 숙여서 인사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인사 방식입니다. 저는 이 사랑의 입맞춤으로 문안하라 이 말씀이 마음에 들어왔어요. 은혜가 뭐냐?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이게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베드로는 어디에서 베드로 전서를 쓰고 있나요? 바벨론에 있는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바벨론은 그 당시 로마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로마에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쓰고 있습니까? 흩어져 있는 소아시아 지방과 전역에 있는 나그네 같은 크리스찬들에게 쓰고 있는 거예요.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입맞춤으로 문안한다. 무슨 뜻입니까? 한 식구처럼, 한 가족처럼 인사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잘 살고 있는지, 어디 아프지는 않은지, 밥은 잘 먹고 있는지, 잘 되었으면 좋겠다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문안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은혜입니다.
이게 은혜예요. 말씀을 잘 살펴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내 아들 마가. 여러분, 마가는 베드로 아들이 아닙니다. 마가는 바나바의 사촌 동생이며 마가복음을 쓴 사람인데 베드로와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마가를 말할 때 내 아들 마가다 이렇게 부릅니다. 피가 섞이지 않았는데 가족만큼, 어찌 보면 가족보다 더 친한 관계가 되었고 아들처럼 아끼는, 아버지처럼 존경하는 그런 관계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바로 앞에 있는 12절 말씀에 실루아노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실루아노는 실라입니다. 실라는 사도행전 16장에 바울과 한 팀이 되어서 2차 선교 여행을 했던 사람입니다. 감옥에도 함께 들어갔습니다. 이전에는 바울과 한 팀이었습니다. 지금은 베드로와 함께 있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예전에는 다른 선교단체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쪽 선교단체에서 함께 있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전에는 다른 교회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 교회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는데, 모르던 사이인데 인종이 다르고 민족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성별이 다르고 위치가 달랐는데 이제는 한 팀으로 함께 문안하며 사랑하는 관계가 되었다. 그렇게 사는 존재가 되었어요. 우리 한번 이렇게 아웃리치 갔다 오면 그 팀원들 보고 싶죠. 참 보고 싶잖아요. 대학교 4학년 때 선교단체 리더로 있으면서 24명이 아웃리치를 갔습니다. 다 잘 마쳤습니다. 마지막 날 저희 집에 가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의 식단을 정해놓고 달라고 기도했는데 다 하나님이 식단을 주셨는데 딱 두 가지 안 주셨어요. 돼지고기와 수박을 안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 다 데려가서 24명을 돼지고기와 수박을 다 대접하고 청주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보냈는데, 그때 부산에 사는 한 친구가 그 헤어지기 어려운지 그렇게 빠이빠이 하면서 창문을 열었는데 창문이 와장창 깨졌습니다. 안 열던 고속버스 창문이라서 오랜만에 여니까 깨졌어요. 그것 때문에 제가 붙잡혀가서 한참 곤욕을 치르고 10,000원 내고 문제는 해결됐는데, 그 친구를 개학을 해갖고 다시 보니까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어요. 그 4박 5일 동안 함께 아웃리치를 했는데 형 동생처럼 친해진 거예요.
그 부산에 있는 친구가 저를 형처럼 생각해서 얼마나 좋아하고 따랐는지 헤어지기 뭐하니까 그래도 한 번 더 악수하려고 고속버스 맨 뒤에 창문 열다가 와장창 깨졌어요. 제가 그 당시에 법을 알았더라면 고속버스 회사가 저한테 배상을 했어야 돼. 제가 다칠 뻔했으니까, 자기들 시설이니까, 자기들이니까. 그런데 그때는 몰라서 제가 10,000원 내고 해결을 했습니다. 우리 그럴 때 있어요. 이렇게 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 같은 교회 사람들, 같이 좋아하는 사람들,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일평생 살면서 나 외에는 보고 싶은 사람이 없다. 그냥 보고 싶은 사람이 생기고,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 생기고, 가고 싶은 곳이 생기고, 나눠주고 싶은 대상이 생긴다는 것, 이게 예수님 안에서 받은 은혜인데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이걸 잃지 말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4장 8절을 다시 읽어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은혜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이 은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 이게 은혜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게 되었다는 게 은혜입니다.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 당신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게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으면 그때부터 인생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부터 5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밖에 있으면 열심히 살지만 결국은 nothing, 아무것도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안에 있으면 열매를 맺기 시작한다. 여러분, 로마서 8장 1절 2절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우리의 실수와 범죄와 우리의 잘못 때문에 조사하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취조를 받아보셨습니까?
우리의 실수에 대해 잘못을 이렇게 조사 받아봤습니까? 견디기 힘든 겁니다. 근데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 일평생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묻지 않는다는 겁니다. 누구도 정죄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빌립보 4장 19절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가 필요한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이다. 우리 살다 보면 항상 느끼는 감성이 하나 있어요. 그게 아쉬움이 아쉬움. 아마 죽을 때는 아쉬울 것 같아요. 더 열심히 살 걸, 더 열심히 사랑할 걸, 더 잘해줄 걸. 누군가가 어떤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동묘지에 가면 가장 많이 들리는 소리가 있다. 그래서 껄껄껄이다. 사랑할 걸, 제대로 살 걸. 이 세상으로 내려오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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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나, 어떡하나. 인생은 6글자로 요약할 수 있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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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껄껄껄. 어떡하나, 어떡하나, 어떡하나 살다가 잘 살 걸, 사랑할 걸. 이렇게 늘 아쉬워요. 아쉬움을 느껴요. 거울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얼굴이 아쉬워요. 그죠? <laughs> 통장을 바라보면 통장 잔고가 늘 아쉬워요. 인생을 생각하면 아쉬워요. 그런데 그게 부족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볼 때는 아쉽게 느껴지겠지만 주님께서 필요할 때마다 때마다 예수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많아서 풍성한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마다 주께서 허락해 주시고 채워주시기 때문에 인생은 살만한 거죠. 여러분, 누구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주께서 채우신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게 된 게 얼마나 복입니까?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정죄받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주께서 채워주실 것이며, 그리고 인생의 진정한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사실. 마지막, 평강이 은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평강이 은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베드로전서 읽어보면 계속 나오는 세 가지 단어가 있어요. 하나는 고난, 1장부터 나와요. 고난. 두 번째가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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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세 번째 단어가 평강이에요. 연결하면 이렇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지만 우리에게 은혜가 오는데 그 은혜의 그 열매가 평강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은혜와 평강이, 이 평화는 어디서 오는가? 평화는 예수님으로부터 옵니다. 왜? 예수님 안에 평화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평화가 없어요. 평화는 하나님 안에 있어요. 평화는 예수님 안에 있어요. 이 땅엔 전쟁이에요. 하늘에 평화가 있어요. 평화는 하늘로부터 옵니다. 평화는 예수님으로부터 옵니다. 평화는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예수님께 탄생하셨을 때에 천사들이 노래할 때 어떤 노래를 불렀습니까? 누가복음 2장 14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께 이 땅에 오셨을 때 천사들은 이 땅에 어떤 선물이 주어질 것이라고 노래했습니까? 평화가 주어질 것이다. 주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평화를 줄 터인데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다. 세상에 주는 평화는 조건에서 오는 평화입니다. 세상에 주는 평화는 소유에서 오는 평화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는 조건과 상관없이 오는 평화입니다. 예수님께 주시는 평화는 존재에서 오는 평화입니다. 세상에서 오는 평화는 상황에 따라 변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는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이 평화를 주께서 주시겠다 약속하신 이 평화가 은혜입니다. 저는 오늘 흔들리고 떨리는 마음이 있다면 오늘 주님께 주신 평화가 당신의 심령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님을 선포합니다. 당신의 가정에게 임하고 이민족에 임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고, 여러분, 은혜로 사는 겁니다. 은혜 아니면 한순간도 호흡할 수 없고 은혜 아니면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이 사실이 은혜로 날마다 날마다 느껴지고 일생일대의 감격이 되고 그 토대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길 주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이 부담이 아니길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 산다는 것이 부담이 아니라 감격이요, 감사요, 흥분의 주제가 되고, 그리고 여러분, 사랑할 수 있는 게 은혜인데 그 사랑이란 은혜의 토대 안에 굳게 서 있으십시오.
하늘로부터 오는 이 평화, 주님께 주신 평화가 오늘 당신의 마음 가운데 흘러 넘치기를 바랍니다. 선포합니다. 흔들리는 마음마다 오늘 예수님의 평화가 넘칠지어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마다 하늘로부터 평화가 임할지어다. 은혜로 사는 겁니다. 기도. 무슨 기도할 것인가? 주님, 내 인생에 은혜가 흘러넘치게 해주십시오. 우리 가정 가운데 주 예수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해주십시오. 주님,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분단된 이민족 가운데 은혜가 흘러넘치게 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 가운데 모일 때마다, 만날 때마다 은혜가 흘러넘쳐서 살아나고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십시오. 저는 축복 한 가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 가운데 은혜가 흘러넘쳐서 이 첫 번째 선포한 택하심의 은혜, 예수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모두가 예수님 믿는 은혜가 당신 가정 가운데 있기를 주님을 선포합니다. 은혜, 은혜, 은혜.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당신 인생이 되기를 주님을 선포합니다.